낙도 한번 안 해서.
걸!
올라가 올라가 밑에 올라가. 쫓아가 쫓아가.
올라가고 올라가고 오케이 올라가고.
쫓아가.
아 빠꾸좀 빠꾸좀 나와서 게 낫지 않아?
모두 잘 쓰고 왜 경렬이 모두 잘 쓰고 낙도 안 하고
아 빠꾸좀 나서 그냥 하, 좀 어떻게
야, 아이가 해.
어이구.
어이구 잘 쓰. 야, 그, 야야, 고선 잘 듣게라 이 서방 돌아가라 돌아간다.
걸.
야, 제일 잘 듣겠다.
야, 요, 요, 여기야, 여기.
딱 보내. 모토, 모토.
면이 진짜 토 토로 해주니까 아 저거
어 일단 더해.
아, 토 들어가야겠다.
아.
아니 캐로에게 넘겨야지.
우리니.
아, 걸게 나오면 일로 가고, 저리로 토만 되면 저리 끼우고.
아니 일단 어. 아, 뭐 놈이 잠깐이야.
어, 뭐가 안 나와. 이, 이, 이 너는 뭐가 안 나오노?
잘 나왔어.
야 뭐가 한 번도 안 나와.
어, 숫 나와라, 숫!
얼마나
숫 나오면 성공!
제발 한 번 안.
개 넘겨.
어, 아니.
들어가야지.
아 혹시 그거 가.
아니.
그거 가 그거 가.
아이 괜찮아
아니지. 저거 가야지.
아니야, 야 토로 들어갈 생각해야지.
따라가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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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됐어, 됐어. 오케이.
아 진짜 제일 부진강하네.
어, 아이, 아이, 뒤쪽에.
야, 빨리빨리 가보자.
아이, 어쩔지 그래.
뭐?
토로 들어가야지.
토만 나오면 된다. 토만 나오면 뭐가지가 그래. 다 먹는 거야.
저 나, 나니까 어떻게 없는데.
왜 이것도 토 들고 하면
아니,
자, 자, 영일이는 아까 잠을 자고 충전해놔
빨리.
낙, 아이, 내가 지금 낙선 상황이냐,
신경 써.
아이고,
이게
아, 씨발, 이거 경고 줘야 할거 아니, 경고.
아 모토.
낙이 낙이 좋을 수도 있어.
음.
아이고.
아이고, 아니다, 아니다.
낙이 좋을 수도 있어.
뭐 들어 죽니, 이게 지금.
나 그 말을 처음.
뭐 안 나오니까 캐.
기어 들어가야지.
아하.
캐 해가지고 가야지.
가, 가봐, 가봐.
아하가 아니고.
아, 토를 들어야지.
야, 동순아, 너만, 너만 믿었어.
토가 돼야 되는데 토 딱 입고 해가니.
동순이만 믿자.
다 가.
나도 동순이만 믿어야겠다.
나간 줄 알지 명령이 나왔잖아.
그렇지! 잘한다!
네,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버려, 내려버려.
아,
달림 뛰어, 동생아.
자, 딱 내려버려.
내려야지.
달림 뛰어.
그것뿐이야
아, 그러면.
야, 아까 나 완전 잘 잡자니시냐.
당직병이라고 하지.
토나 걸이나 토나 걸이나 행나돼야 돼.
너 진짜 잘 잡아, 지금. 그러나 지금까지 거의
걸, 걸토야.
지금은 아무 문제 없어.
아, 토 걸이야, 켜.
어. 나는 걱정이 없어, 그냥.
개빨, 개빨, 개빨.
생으로 죽을 것도 없고,
빨리.
아이고, 아이고, 갈생겼어.
자네 낙이나 잘 보라.
아이고, 갈생겼어.
나, 아, 낙이겠네.
걸이라도 나와 본전 지키게.
낙이나 걸리면
막, 놀이 얼려 돌아가지고
캐, 캐, 캐.
일단 일단 내려가면서
몰라. 야, 캐봐, 캐봐, 나로라 지금 손 못하고.
야, 너 잘 던지라.
갑자기, 갑자기 기가 폭주네.
야, 걸망하지 말라. 이.
어, 잘 던지라.
제발 토.
걸, 걸레 걸.
제발 토 나와라.
아, 토, 토가 한 번도 안 나오네.
야, 저거 이거 빠꾸투 걸려라, 빠꾸투.
야, 야, 형부 나더님이 끝이야, 나오니.
빠꾸투.
아니, 걸망하지 말라. 이.
빠꾸토도 있어, 빠꾸토.
빠꾸투 있어.
아니, 어서, 어서, 이거.
어?
빠꾸토도 있어.
빠꾸투?
어서.
마이, 걸,
야! 야!
아니, 뭐가 해,
약해, 아이, 걸어, 걸어,
어,
캐, 캐, 캐.
자, 캐
해봐. 야, 너도
해 보면 되겠네요.
야, 하트 깨물면 개 아니냐? 하트 깨물면 하트.
너도, 너도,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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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거는 상관없어.
갑자기 상해지네.
야, 야, 이거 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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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 야, 캐만 해.
해가 문제라 해가 문제.
아이고, 하트 깨물면 캐.
야, 야, 캐만 내려라, 캐만.
하트 깨물면 캐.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다구리!
던져야지, 던,
안 돼,
진짜로, 다구리!
아니, 던져야지.
안 해도 돼, 이게.
안 던져도
빠꾸토가 있어서 안 돼.
빠꾸토
아니, 아니, 이건 날 데가 없잖아.
빠, 빠꾸토가 있잖아.
빠, 빠꾸토가 있어서 안 된다.
야, 나 진짜 이거 나 던져보다 던져.
아, 막 붙는다, 막 붙는다. 전에 맞아, 백도 있다.
빠꾸토가 있어서 안 돼.
야, 우리 우리 써, 써, 개거는 써야지 숫걸.
아야, 아, 이거 써야지, 이거 또. 숫걸 써야 숫걸.
어, 그걸 그렇게 써.
일단 세워놔도 걸.
오케이. 빠꾸토가 있어서 이거 던져야 돼.
빠꾸토가 있어. 아 걸 건가? 어.
아니 낭만하지 말라.
아이.
아니 빠꾸토. 걔는 빠꾸토 해봐. 어.
아예 아예 미안. 새로 랑 설렁하게. 끝.
그쵸? 야, 한 번 더 던지. 아니라 이거 한 번 더 던.
아니
아, 던져야 돼.
방없어.
야, 어, 지도
야 이거 두 번 전이면 100% 낭이
독타 독타.
야.
야 독타이.
얘 땡긴다
아니 저거 던져야 되는 거 아니 무슨 나 어떻게
독타 아니 독 아니.
던져야
원래 날방도
뭘 방어친디.
방여신디.
저것도 안 듣겠니? 나 듣겠냐?
야, 어디가 이긴 거?
우리가 이긴 거.
빨리 빨리 다음 다음.
위에 이번에 못 잡았잖아.
야 재, 재밌긴 하다. 야, 야, 나 잘했죠.
왜 생각보다 야 거기 빨리.
야, 또, 또 들어와. 팀이 다 불러와.
아, 그, 다, 팀, 바, 팀 바꿔야지.
한 번만 치면 되나? 어?
선수 바, 선수 바꿔야지.
팀 바꿔 선수 바꿔야 돼 이거는.
아, 영민이하고 종훈이하고 저기, 저, 내 사람이 정숙이하고 내 사람 한 번 졸라 말이야. 친 사람 몰라 그래.
아 너는 야, 우선 연습할 때 나 한 번도 아닌데.
아 아까
야 연습 안 해 그래 했죠 우리 다. 야 빨리 바꿔. 저 누구니?
아니, 저,
인자하고 형순이. 인자하고 형순이 너 하라.
야, 너네 곱타기 들어가라 게.
영민이 빨리 나와라.
아니 동탁이 아니고 순자하고 저 야.
선수를 바꿔야 될까?
아, 순자 할 줄 모른다, 게.
아니 안 할게 나.
격렬히 하래, 나라.
아니 저 있는 사람이 있던데.
아유.
아니 신발.
야 해보라 그 시욱하고.